앞에서 끌어주고 뒤에서 밀고.
전 처음 들어봐요.
아니, 이런 노래 우리 때 불렀어.
불러보세요.
아, 불렀잖아. 앞에서 끌어주고 뒤에서 밀면.
그 다음 어떻게 돼요? 그 다음 어떻게 돼요?
아, 이제 우리는 떠나고 후배들이 잘 하라는 거지. 선배님들 뜻을 받들어서.
아, 졸업식 노래요?
졸업식 노래야 그게.
근데 왜 산에서 불러요, 그걸?
네가 아까 밀어주니까 앞에서 끌어주고가 생각이 나잖아.
전혀 상관이 없네요? 맞죠? 졸업식 노래잖아요. 다시 불러보세요.
불렀잖아 두 번이나. 뭘 자꾸 불러래. 한 번 부르면 됐지.
어, 왜 화를 내세요?
아, 두 번이나 불렀는데 또 부르라니까.
앞에서 끌어주고 뒤에서 밀며
아우 더러워. 아이 더러워.
추워서 코가 묻나.
아우.
그 노래 부를 시간에 사위 콧물 닦아줘요.
아, 더러워.
뭐?
아, 씨.